지금 한 7시쯤에 이렇게 나왔고요. 아이고, 여기 이분을 찾아와 달래요. 어쨌든 지금 1분 전에, 아니 7시쯤에 나왔고요. 오늘 좀 빠르게 나온 이유는 22km밖에 가진 않는데, 스페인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 아이들이랑 같이 걷게 되면 조금 <laughs> 힘들지 않을까, 좀 많이 시끄럽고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먼저 나오게 됐고요.
고등학생,
저희가 오늘 가는 곳은 포르토 마린이라는 곳이고 22km 정도 가야 하고 300m 정도 올라야 합니다. 오늘도 다치지 않고 한번 가보도록 노력하겠고, 오늘도 빨리 도착해서 조금 안정을 취하고, 내일인가 내일 모레가 28km 이렇게 걸어야 돼가지고 오늘은 조금 빨리 가서 안정을 취하는 날로 보내겠습니다.
매일 취하는 것 같은데? 새벽 공기 맞으면서 계속해서 정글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경사도 높고 나무들도 이상하게 생긴 나무들이 많은 숲길을 새소리 함께 걷고 있습니다. 이제 저 모퉁이를 돌면 밝은 하늘이 짠 하고 나올 것 같아요. 저 뒤에서는 해가 뜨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믐달이 아직도 예쁘게 떠 있습니다.
오늘은 300m쯤 산을 올라야 된다 그러는데 이게 다 온 건지 모르겠지만 하나는 성공했네요. 하늘이 이쁩니다. 와, 한 3km쯤 걸어왔는데 오늘 처음 만난 동네길입니다. 이제 남은 거리 110km 남았고요. 오늘 100km 이정표를 보고 갈 예정입니다. 불도 꺼지지 않는 이 작은 마을에 멋진 일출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 해가 막 뜨려고 예쁜 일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햇살이 너무나도 예쁜 아침입니다. 아직 안개는 걷히지 않아서 여기저기 안개도 보이지만 이렇게 아침 해가 너무나도 예쁘게 떴어요. 새소리도 좋고 나무 사이로 비친 햇살도 너무나도 예쁩니다. 이제 6일밖에 안 남아서 마음속에 벌써부터 안녕 안녕 인사하고 마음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 멋진 광경을 또 우리가 어디에서 볼 수 있을까요? 이 새벽 공기와 저기 멀리 보이는 안개들과 예쁜 나무 사이로 걸어가는 이 시간이 참 좋습니다. 좋으시지요?
예.
에?
좋아요.
지요?
네.
<laughs> 이제 이 순례길의 마지막 100km가 남은 지점이 얼마 안 남았어요. 바로 코앞입니다. 이 사리아를 지나다 보니까 확실히 사람들도 많아지고 이렇게 순례길에도 여러 사람들이 보입니다. 저 뒤에도 여러 사람들이 계속해서 몰려오고 있고요. 이제 조용한 순례길이라기보다는 이렇게 하이킹 가듯이 여러 명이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100km 지점에서 또 기쁨과 아쉬움을 남기고 기념 사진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저 앞에서 다들 멈춰서는 걸 보니까 저기가 바로 100km 남았다는 표지석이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다들 기념으로 하나씩 찍는 것 같아요. 저희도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100km입니다. 또 오늘 산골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한 3km 정도 남은 것 같고요. 오늘 길에는 학생들이 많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팀별로 한 7명, 8명씩 이렇게 팀별로 순례길을 걷는데 또 고등학생인 것 같아요. 얼마나 깔깔거리고 얘기하면서 즐겁게 가던지. 그래서 그들을 다 제치고 앞쪽으로 좀 저희는 뛰어서 왔습니다. 와, 여기는 소들을 많이 키우는 곳 같고요. 돌, 담, 돌 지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상적인 마을이네요. 포도나무도 있고요. 이제 바로 앞에는 포르토 마린이라고 강을 따라서 발달한 도시가 있는데 그곳으로 이제 조금 있으면 도착하게 됩니다. 넓은 초원을 지나서 저기에 포르토 마린이 보입니다. 예쁜 강 기슭에 모여있는 집들이 있는 마을이네요. 와, 이 초원을 눈에 담아가기가 아까울 만큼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정말 예쁜 도시일 것 같아요. 저 앞에는 산도 있고 오늘 이렇게 구름이 껴서 또 시원함을 선사해 주는 것 같습니다. 저렇게 코앞에 목적지가 있으니까 벌써 마음은 다 온 것 같아요. 오늘도 길지 않은 구간을 아주 이 자연을 보면서 즐기면서 잘 왔습니다. 저 마지막까지 잘 도착하겠습니다. 강으로 내려가는 언덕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 여기에도 다 담벼락을 잘 쌓아서 조그만 오솔길처럼 이렇게 나 있는데, 와, 이게 으아 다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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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이게 자연 돌입니다. 자연 돌계단입니다. 우와, 괜찮으십니까?
네.
와, 돌담과 돌계단을 지나면 이제 바로 앞에 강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아직 안 보이네요.
와, 와, 이건 지형을 너무 잘 이용을 한 듯한 모습입니다. 정말 이 모든 곳에 담을 이렇게 쌓았다는 게 참 인상적이네요. 오래돼서 이끼와 꽃들과 잡초들이 다 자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조용하십시오.
네. 자, 이제 저쪽으로 가기만 하면 이제 멋진 강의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 꽤 기네요, 이 길이. 타다란! 강은 저쪽에 있네요. 자, 내려가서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멋진 포르토마린의 모습입니다. 도착을 했더니 해가 이렇게 나서 멋진 강물이 더 인상적이네요.
인상적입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죠?
너무나도 아름다운 포르토마린입니다.
멋진가요, 벨소리?
네, 감사합니다. 스페인에서 가장 긴 강인 마노강을 건너고 있습니다. 해에 비친, 강물에 비친 이 구름들이 더 멋있네요.
누군가가 또 배를 올렸네요. <laughs> 저 앞에 엄청나게 높은 계단이 있습니다. 저 계단을 올라가야 되나 봅니다. 정말 잊지 못할 광경이네요. 멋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다리가 시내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건너야 되네요. 올라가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가파르고 높은 계단입니다. 뒤를 볼 수가 없네요. 너무 무서워서. 한번 보겠습니다. 와, 멋진 날씨입니다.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산기슭에 있던 예쁜 마을들이 있네요. 계속해서 올라가야 되나 봅니다. 너무나도 예쁜 하늘과 강이 멋진 포르토 마린입니다. 건물 하나하나가 정말 예쁘고 햇빛이 비쳐서 그런지 정말 더 휴양지 같은 느낌이 드는 예쁜 동네네요. 홀라. 숙소를 찾아서 갑니다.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입니다.
블로그나 이런 곳에서는 줄을 그냥 짜르륵 다 서야 된다 그래서 좀 겁을 먹고 빠른 걸음으로 왔는데 기다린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굉장히 빨리 도착한 것 같습니다. 다행히도. No. 예약을 할 수 없는 공립 알베르게라 저희가 이렇게 빨리 오게 되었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이곳에서 오늘 묵으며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점심을 먹으러 음식점에 왔습니다. 멋진 성당 바로 옆이고요. 무엇이 맛있을지 모르겠네요. 한번 용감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입니다. 4시 종이 쳤네요. 맛있는 갈리시아 지방의 특산물 요리를 맛있게 먹고 이제 슈퍼마켓으로 가는 중입니다. 날씨는 여전히 멋있네요.
Hola, buen camino.
강변의 예쁜 공원에 놀러왔습니다. 이 멋진 풍경을 오늘 하루만 봐야 된다는 게 아쉽긴 하지만 포르토마린 너무 멋진 곳인 것 같아요. 와, 운동을 하고 있네요. 맨발 축구인가요?
¿Alguien está cebolla, eh?